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입니다. 자, 우선 지금 같은 비트코인 조정 시기에 놀라운 소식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바로 전 리플 임원이 에스크로 지갑에 보관된 모든 리플을 소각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현재 에스크로 지갑에 고정된 리플의 양이 지금 무려 470억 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자, 따라서 이런 어마어마한 양의 리플을 소각하면 리플 가격에 엄청난 상승이 있을 거라고 전 리플 임원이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사실상 리플의 CEO도 이 소각 가능성을 완전히 무시하지 않는다고 발언하면서 이렇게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고요. 현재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근 인터뷰에서 478억 개의 XRP, 654억 달러의 규모입니다. 600억 달러면요, 이거 우리 돈으로 약 80조 원이 넘습니다. 80조 원이요. 이거 엄청난 물량인 거예요. 이 막대한 물량이 현재 에스크로 지갑에 lock up되어 있다. 예, 잠겨 있다는 거죠. 현재 리플 가격 지금 500원, 600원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막대한 물량을 완전히 소각한다면 지금 리플 가격에 0 하나 더 붙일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5,000원, 6,000원 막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이제 곧 다가왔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소각 가능성을 계속 고려하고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이 소송이 끝나는 시기쯤에 지금까지 리플 깔봤던 사람들 정말 큰 코 다치게 할 만큼 큰 상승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현재 상황이 지금 비트코인 조정 단계에 있다 보니까 리플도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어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한번 잠시 볼게요. 자, 여러분. 오늘 저랑 함께 놀라운 수익률 경험하실 준비 되셨나요? 무려 주말부터 60%의 수익을 올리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놀랍죠? 이렇게 60%씩 수익률 얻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한번 봐주세요. 이분 무려 120% 수익이 나왔어요. 대단하지 않나요? 자, 월요일 아침 시작부터 확실한 수익 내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 한번 보세요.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자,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저희 무료 카톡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들 모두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무료 카톡방 들어와서 함께 수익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7591-3280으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밤낮 상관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 다 드리고 무료 카톡방에 초대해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제 번호 010-7591-3280으로 숫자 7 문자만 한 통 보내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놀라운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 꼭 문자 남겨주세요.
자, 다시 리플 뉴스로 넘어와 보면 실제로 지금의 리플은 시장에 통용되지 않고 에스크로 지갑, 리플 랩스, 이 리플 본사에서 관리하고 있는 2차 기관 내에 묶여있는 양이지만 이 470억 개란 양이 상당하다는 거예요. 지금 리플 가격이 이렇게 크게 상승하지 못하는 원인 중에 하나로는 실제로 이게 언제 풀릴지 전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기도 하죠. 현재 리플의 임원들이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이 사실을 알고 있어요. 자, 따라서 현재 상황에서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조차도 리플에 대한 소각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고 확실한 가격 상승을 통해서 이 리플 홀더분들한테 어느 정도의 보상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의 발언을 했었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여러분, 소송이 끝나는 것만으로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할 거다 이런 생각은 조금 넣어두셔야 돼요. 소송 끝나면 물론 당연히 가격 상승이 있겠지만 현재 리플 가격에 뭐 0 하나 더 붙을 수 있는 건 소송과 소각 이 두 가지 요인이 모두 이루어질 경우에 나온다는 거죠. 즉 뭐 지금 가격이 500원이라면 5,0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리플은 단타로 투자할 코인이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단타보다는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럴 때 상당히 큰 성장 가능성을 가진 코인 중에 하나라도 볼 수 있겠고, 뭐 기술력 당연히 두말할 것도 없이 뛰어나고요. 자, 지금은 소송과 소각 이 이슈가 기술 외적인 부분에서 많은 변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리플은 조금 장기적으로 좀 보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7591-3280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7591-3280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